맛있는 거 먹을게요. 저도 밥값을 해야 밥 먹어야 맛있게 먹지. 살이 쭉쭉 빠지고 있어. 아, 여기 호텔이에요, 호텔. 호텔 로비. <laughs> 어? 오성급 호텔. 아, 이분 저랑 사귀는 것 같아요, 깝치 형. 운전 조심하고 엄마 같아. 여기 보고 싶은 형 사람도 정이 있잖아요.
쪽 방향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딘지 알겠어.
지피에스 신호가 끊어졌습니다.
자, 심카드 하나 더 열어야 돼, 지금. 여기다가 데이터를 좀 넣을게요. 됐어. 렉 있을 거예요. 잠시만, 좀 있으면 바뀌어요, 렉.
여기서 한, 이, 아, 코지오입니다. 코지오. 코지오 투. 졸리비, 여기서 렉 없어요? 한번 일단 돌아다녀 봐야 돼요. 돌아다녀 보고, 어, 무전기 달래? 여기 무전기 있는데, 이거 줘도 되는데? 나 이 무전기가 여덟 개인가 있어. 어, 미들랜드 하일랜드가 좋죠. 아, 저 골프 못 쳐요. 칠 줄은 아는데, 어?
Tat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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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tlo.
어, 어. 칠 줄은 아는데, 그, 이렇게 즐겨서 치지는 않는다 이거죠. 이게, 골프는. 골프는 미들랜드 하일랜드 좋죠. 미들랜드 갔다가, 어, 케이블카 타고 하일랜드로 올라가서, 어? 이거는 일찍 가야지 뭐. 일단 여기 렉이 없는 게, 이, 어, 확인이 됐는데, 일단 내가 이걸 좀 보낼게.
Sige, sakay po ate. Yan, sakay ka dyan.
아, 지금 보내면 안 되겠다. 또 나오는데 시간 걸리니까 미리 보내야지. 렉, 렉이 없어야 좋죠. 제가 방송을 보냈어.
Sakay.
어, 이거 tricycle 타라고요, 이거. Tricycle. 여기 지금 다 기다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저 사람이 저거 헤드셋으로 태워주면은 사람이 꽉 차잖아요. 그럼 한 오 페소 정도 받아요. 저것도 직업이에요, 직업. 여기, 여기 타세요, 여기 타세요 해주고, 그러니까 삐끼지, 삐끼. 해주고, 한 오 페소 정도 받는 거예요, 오 페소 정도. 뒤에 왔잖아, 이 사람. 이 사람, 이거, try mo, okay, kuya.
Oh, sakay.
어, 이거야, 이거지, 맞지 않니? <laughs> 어, 이거죠. Sakay 타세요. 이거 타세요.
One.
아, 시원한 거요? 알겠습니다. 시원한 거 뭐 있나? 어? 시원한 거?
Da, da. Dapat dito.
네, 태워주는 사람, 호객행위.
Sakay.
사진 보냈는데 뭐 화장하고 샤워하고 있나 보다. 아직 안 읽네요. 아직 안 읽어. 어. 아직 안 읽어요.
Taiwan. Jalan, pangalan.
읽으면 이렇게 띵동 울립니다. 띵동.
O sige, kung yulog. Jalan. Abante. Abante kayo.
어.
Abante, abante, abante. Oy. Sakay.
은우티비님 더운데 시원한 거 한 잔 마시면서 하세요.
Wow, China.
입금된지 알고 핸드폰 세 번 봤어요. 이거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아, 하나도 안 창피한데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창피합니다, 살짝. <laughs> 어? 얘도 같이 먹게. 의자값 줬는데.
Sakay po, sakay.
어, 왔다, 왔다. 문자 왔어요.
Ay, ay, ay.
야, 블로거, 메디아, 삭시, everything.
Lagi na.
어, 에이티엠. 짠장 메론. 짠장 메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 에이티엠 어디 있는지. 아, 사랑해요. <laughs>
Mana, dami niya mo.
어? 만 원 후원해주시면 여기 있는 분들 음료수 하나씩 다 먹을게요. 이거, 이거, 이거. 아, 뭐야, 빨리 생겼어. 이거. 뭐지, 이거 알았어? 아, 띵. 저거. 여기 지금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다 같이 나눠 먹죠, 뭐.
Sakay po, sakay po. Sakay po.
지금 나보고 뭐 입고 있냐요. 그래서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졸리비 안에 들어가서 저 기다리세요. <laughs>
Ah, China, China.
No, Korea, Korea, 하?
Ah, ito na,
어? 봐봐.
yang satu dua, yang langsung saya kamera saya.
<laughs> 네, 여기서 졸리비에서. 내가 여기 모르니까. 그 내가 오면은 이거 하는 거 모르니까 이거 내려놓고 가서 얘기를 하고, 케이티비 아가씨 전화 와서 영상 지워달라고 또 온다. 확실하게 동의를 구하고, 어? 야, 추억으로 왔나 보다. 어, 출발했대. 어디서 출발하는지 모르는데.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여기. 야, 진짜. 아, 진짜. 어? 형, 진영님이 없는데? 진영님은 내 채팅에 안 뜨네. 왜 안 뜨는 거야? 게 많어.
아, 이걸 내가 좀 맡겨. Pwede usap. Korea, ha? Usap mo. <laughs>
Ayun, oh, nakatapat na sa akin. Ako na yung naglalakad. Hello. Hello, Jason. Saranghaeyo.
Ano pangalan niya?
Jason. Philippines. You.
Nakapantan ka eh. Yung kasal.
fifty-two years old. And I'm twenty-four years old.
Hindi pogi.
Ako pangit.
<laughs>
<laughs> Yes, I'm twenty-four. Look. Ako hindi ako hindi pogi pero ako
Anes, kaya ni Mato di mag-live na Oway.
ah, salamat. Ah, Jason, when when you came here in Philippines, oh, like pretty.
Maganda. Ah!
Ah, mahal din kita. <laughs> Ah, wait. Do you have a F B? Oh, do you have a social media? Ah, I have no internet. Mahal niya daw ako.
Hindi wow.
Oh, nice. You can. Do you have a social media? Like Facebook?
Oh, okay. Ready.